안녕하세요. Hi everyone. I'm here in New York City now. 아, 그걸 뭐라고 하지? 그런 단어가 있나? 찾아볼게요. 아, jet, jet, jet lag, jet lag. 어, 이런, 이렇게 표현을 하는구나. 그럼 뭐라고 시차 적응 실패했다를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겪고 있다고 얘기해야 되나? 그냥 I'm jet lag 하면 돼요. 얼굴은 성공했다고요? 합격. I'm finished, finished skincare, so 이걸 뭐라고 하지? 광, 광 나는 거? So 촉촉, glossy, because I used B R Mode cleansing foam.
비알못 클렌징 폼 was so nice. <laughs> 어, 진짜 진짜 좋았어요. 지금 제가 실제로 써본 거는 클렌징 폼인데 지금 벌써 두 통 썼거든요. 다른 것들은 아직 못 써봤고 일단 클렌징 폼을 썼는데 오늘 광고하러 온 건 아닌데 이제 물어보시니까 어쨌든 저희가 광고하는 건 참 다 써본단 말이에요. 근데 일단 클렌징 폼은 진짜 좋았어요. 근데 그게 팩으로도 할 수 있대요. 근데 저는 일단 세정만 했는데 세정력은 진짜 좋았습니다. 또 써보고 싶은 게 로션이 있는데 아직 못 써봤어요. 그것도 한국 가면 써보려고요. 그리고 클렌징 오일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요즘 그 이제 바쁠 때는 이 솜으로 지운단 말이에요. 근데 솜이 되게 저는 아파서 눈이랑 막 피부 이렇게 닦아내는 걸 저는 잘 못해요. 근데 어쨌든 메이크업 하려면 이제 무조건 닦아내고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맞아요. 세게 문지르면 예민한 사람들은 자극 와서 저는 홍조기도 있고 해서. 그런데 클렌징 오일을 그래서 써보려고, 원래는 제가 밤을 썼었는데 클렌징 밤을 썼었는데 클렌징 오일로 갈아타보려고 합니다. 그게 각질도 제거가 된다고 해가지고 써보고 또 후기 알려드릴게요. 빨리 다 써보고 싶은데 좀 하얘진 것 같다고요? 당연하죠. 왜냐면 미백 효과도 있거든요. 허허허. 아, 사실 그 클렌징 폼에 미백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뒤에 설명서를 잘 안 읽고 쓰는 타입이라. 근데 그냥 뽀송해졌다 정도. 아, 클렌징 폼 두 통 쓰고, 두 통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그 짜서 쓰는 거 있잖아요. 쓰고 너무 좋아서 또 살까 봐요. 지금 다른 브랜드 언급하시는 거예요? 조심하세요. 저에겐 비알머드 뿐입니다. 아니, 일단은 저는 다 써보고 뭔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일단 제가 <laughs> 써본 건 클렌징 폼이고요. 그리고 그 강아지 샴푸도 있더라고요. 이제 보내주신 것 중에. 근데 저는 아! 윤호랑 여상에게 쓰면 되겠구나. 죄송합니다. 네, 모에화가 심했네요. 농담이고, 그 강아지 샴푸는 이제 키우는 분들이 있으면 선물 드리려고요. 일단 지금까지 제 주변에는 잘 없어서 생각을 해보자. 네, 없어요. 사실 있는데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우영이 본가에 강아지 키운다고요? 우영이도 받았을걸요? 향수 추천해달라고요? 향수는 또 <laughs> 오늘 뭐 광고하러 왔나? <laughs> 향수는 또 아시죠? 댓글로 올려주세요. 우리 외국 에이티니도 있으니까 영어로도 써주세요. 네.
존바바토스입니다. 그렇죠. 여름 옷 추천해달라고요? <laughs> 오늘 이러려고 한 거 아닌데. 또 송지효의 여러분 여성복 라인이 나왔어요. 근데 아 이게 진짜로 <laughs> 오늘, 오늘 뭐 그런 날 아니에요. 네, 뭐 이 야심한 밤에 제가 뭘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리고 이거는 우리끼리만 보는 팝이잖아요. 우리만 있는 공간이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탐나는 옷들이 몇 개 있거든요. 제가 몇 가지 봤었는데 저는 입을 수 없는 옷이긴 해요. 이게 저는 여자 옷을 좋아하지만 그게 다 입을 수는 없기 때문에 일상복으로는. 와이파이가 느리네. 저는 그 사실 송지효에서 여성복 라인을 준비한다고 했을 때 사실 그 사실을 미리 알고 있었어요. 이제 대표님이랑 같이 처음에 밥을 먹으면서 이제 준비하고 계신다 하는 얘기를 듣고 되게 기대를 많이 했는데 왜 안 들어가시냐? 보게 해줘. 그 약간 블라우스 같은 게 이쁜 게 되게 많아요. 그리고 반팔, 반팔도 진짜 이쁜 게 많고. 어디더라? 이것도 제가 공항 때 입었던, 공항 때 입었던 옷이, 옷이잖아요. 이런 거 치마로 셋업으로 입으면 진짜 예쁘고. 인터넷이 너무 느리네.
네, 봐둔 게 있었는데. 오, 이런, 이런 것도 진짜 예뻐요. 이런 오픈 숄더 같은 거 진짜 아방가르드한 느낌이 딱 나면서, 오, 이것도 진짜 예뻐요. asymmetric 원피스인데 진짜 예쁘고, 근데 이건, <laughs> 이걸 제가 입을 수는 없어서 그냥 눈으로만 즐겁게 담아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블라우스도 진짜 예쁜 거 많거든요. 이 자수가 있잖아요. 이 자수 포인트가 송지효 선생님이 직접 다 그리시는 거예요. 직접 다 그리시고, 근데 이 그린 걸 이제 디자인 팀에서 하나하나 <laughs> 네, 고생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진짜 그 디테일이 달라서 전 좋아요. 이런 거 보세요. 이런 원피스 디테일은 진짜 못 따라오거든요. 이런 리본 블라우스도 아니 진짜 자랑하고 싶어서 그래요. 진짜 이거는 입을 수 있겠다. 이런 블라우스 여기다가 자켓 같은 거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핑크도 있네. 저도 이 자수 티셔츠 애용하는 게 있거든요. 아니 또 신났네 갑자기. 이쁜 거 진짜 많아요. 근데 또 이런 화려한 게 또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다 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럼 또 다른 라인이 있거든요. 그 제가 좋아하는 그 지제로 고양이 그려져 있는 거. 거기는 좀 더 캐주얼해요. 약간 어떤 느낌이라 해야 되지? 요, 요런 느낌? 좀 더 캐주얼하게.
진짜 귀여워요. 아, 마음 같아서는 다, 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무튼 여름옷 추천이었습니다. 제, 제 취향이요. 저는 약간 일상 사복은 캐주얼한데 디테일이 있어야 돼요. 좀 무난해 보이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어, 이쁘다 하고 딱 봤는데 따라 살려고 막 해요. 근데 와, 쉽게 이런 똑같은 게 없어. 약간 요런, 요런 느낌? 근데 예전에 비해서는 요즘 좀 되게 더 캐주얼하게 입으려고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뭔가 단정해 보이는 게 조금 더 좋아지는 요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무대에서 너무 화려한 것들을 추구하니까 사복은 조금 더 캐주얼하게. 뭐 셋이다. 이제 빨리 자야겠어요. 잘 자보려고 노력해보겠습니다. 내일 출근은 좀 늦어서 음, 여섯 시간 이상 자는 걸 목표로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여섯 시간만 자도 되게 개운해하는 편인데 요 근래에는 요 며칠간 한 네 시간밖에 안 자가지고 사실 밥 먹고 산책 갔다가 열 시부터 열한 시 반까지 낮, 어, 이걸 밤잠이라고 해야 되나? 낮잠 말고 밤잠을 좀 잤어요. 근데 원래 운동하고 자려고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일어나서 운동하고 있는데 저기서 최산이 똑같은 표정으로, 저랑 똑같은 표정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미 운동이 거의 다 끝난 상태였어가지고 이제 들어와서 씻고, 예, 루미큐브 한 두 판 하다가 왔어요. 그럼 전 진짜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루미큐브 잘하냐고요? 아니요. <laughs> 잘 못해요. 어, 음, 그쵸. 그냥 비행기에서 심심하니까 깔아봤어요. 아무튼 전 진짜 잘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